모처럼 전국적인 비 소식 없이 가을 날씨 즐기기 좋은 하루였습니다. 내일도 전국이 가끔 구름 많은 가운데 오늘과 비슷한 기온 분포를 보이겠고요. 동해안 지역은 오늘 밤부터 다시 비가 내리기 시작해 내일까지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 내일도 여전히 강한 햇살이 내리쬐면서 자외선 지수가 높겠습니다. 그럼 자세한 내일 날씨 살펴보시죠. 내일도 중부지방은 대체로 맑겠지만 남부지방은 가끔 구름 많겠습니다. 또한 동해안 지역은 오늘 밤부터 비가 내리기 시작해 내일까지 5에서 20mm의 비가 내리겠습니다. 내일 아침 기온은 전국 대부분 지역에서 15도에서 20도를 보이겠고 경기 동부와 강원 내륙 및 산지, 그리고 충북, 경북 북부 지역은 15도 이하로 낮게 시작하겠습니다. 다만 낮에는 기온이 올라 전국 대부분 지역에서 25에서 29도를 보이겠지만 강원 영동과 경북 동해안은 25도 이하로 선선하겠습니다. 내륙 지역을 중심으로 낮과 밤의 기온차가 10도 이상으로 크겠으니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또 내일도 낮 동안 햇볕이 뜨겁게 내리쬐면서 자외선 지수가 높음에서 매우 높음 수준을 보이겠으니 자외선 차단에도 계속 신경 써주시고요. 오존 농도도 중서부 지역을 중심으로 높게 나타날 것으로 예상됩니다. 월요일에는 서해상에서 다가오는 기압골의 영향으로 오후부터 서해안을 시작으로 비가 내리겠습니다. 이 비는 화요일에 전국적으로 확대돼 내리다가 수요일 오전부터 그치기 시작하겠습니다. 계절의 변화를 느끼기 좋은 요즘입니다. 다만 아침 저녁으로는 공기가 서늘한 만큼 일교차에 대비 잘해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내일의 날씨였습니다.